이렇게 세포가 있어. 세포가 있어. 좀 커다랗게 그렸어요. 자, 그럼 이때 지금 이 세포 좀 공간이 떨어져 있지만 이 세포의 기질에다가 여기 세포를 연결시키는 이 인테그린이 여기 있죠. 이 인테그린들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인테그린이. 그리고 그 인테그린이 피브로넥틴으로 해서 연결되어 있다고 했죠. 자, 지금 세포가 오른쪽으로 이동할 때 어떻게 이해하면 될까? 여기 지금 나는 이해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해가 될는지 모르겠어. 탱크 생각해봐. 탱크. 탱크 생각해봐. 얘가 요렇게 돌아가는 거야, 이렇게. 이해돼? 그럼 이때, 자, 이게 지금 진행 방향인데 뒤쪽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러한 일이 벌어져. 노란색으로 이러한 일이. 이러한 일이. 그래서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해돼? 그러면서 이 녀석들이 요 진행 방향으로 옮겨져 가. 계속 돌아가면서. 대충 몇 개만 그릴게. 이렇게. 여기서도. 그럼 이 진행 방향 앞쪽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겠어? 이렇게. 이해돼? 그 다음 이 녀석 이동하면서 이걸 갖다 붙이죠. 뒤에서는 떨어지고 들어가고 쭉쭉쭉. 됐죠? 이와 같이 개체 내에서 세포 이동에 인테그린이 관여합니다. 시험 나와라. 자, 됐죠? 물론 41번은 우리 하이스쿨 수업 들었으면 답 인테그린 쉽게 고를 수는 있습니다. 세포막 단백질인 거. 당단백질 세 가지 기억하시고요. 콜라겐, 피브로넥틴, 프로테오글리칸. 자, 42번 봅니다. 세포막의 구조를 나타내는 것인데 옳지 않은 것은 리을은 인지질 이중층이죠. 그러니까 3번부터 봅시다. 리을은 이중층을 형성한다. 바보 아니면 알 수 있죠. 두 층이네. 그림에 나와 있으니까. 그러나 자료 없어도 알 수 있어야 되죠. 자, 저 오른쪽 게 니은, 친수성 머리, 디귿, 소수성 꼬리. 3번 했고 4번 기역과 리을은 세포막에서 움직이지 않는다. 잘 움직이죠. 이게 유동성이죠. 우선 인지질은 상하로는 거의 움직이지 않죠. 한 달에 한 번 꼴. 좌우로는 일주에 1000만 번.
자, 그렇게 움직일 수 있는 것은 불포화지방산을 갖고 있기 때문이고, 그다음에 또한 단백질도 움직일 수 있는 것은 그 단백질과 인지질의 결합이 약한 결합, 강한 결합. 약한 결합. 수소결합이나 이온결합 같은, 만약에 공유결합이라면 움직이기 어렵겠죠. 물론 어떤 녀석들은 움직이지 않는 녀석도 있지만 대개는 움직입니다. 그래서 4번 틀렸죠. 움직입니다. 43번. 세포막의 유동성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번 인체의 체온에서, 체온 범위에서 대략 36.5도씨에서 자, 콜레스테롤. 그럼 인지질이 막 움직이는 데 있어서 콜레스테롤이 있으면 콜레스테롤 있는 쪽으로 인지질이 가기 어렵죠. 그러니까 유동성을 떨어뜨리죠. 그런데 체온이 떨어졌을 때는 대개 온도가 낮아지면 인지질이 촘촘해지는데, 그래서 유동성이 떨어지는데 콜레스테롤 있는 쪽은 촘촘해지지 않죠. 유동성이 더 떨어진 걸 막아줄 수 있다.